오늘의 티딩 주인공은 트로트 히어로 임영웅입니다. 체감 인기는 거의 BTS, 강다니엘 수준인데 임영웅 씨의 인기가 대체 어느 정도일까 궁금해서 조사를 좀 해봤습니다. 임영웅 씨가 홀어머니를 모시며 어려운 형편으로 살았다는 건 팬들 사이에서 유명한 일화죠. 어린 시절 자전거를 타고 가다 언덕에서 굴러 넘어져 온몸을 다치는 사고를 당한 적이 있는데 병원 치료비가 없어 이웃집에서 연고를 빌려 바르는 게 다일 정도로 어려웠다고 합니다. 얼굴에 있는 상처 역시 병원에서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해 흔적이 더 크게 남았다고 하죠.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 이러한 경험이 임영웅 씨의 목소리에 깊이를 줬고 덕분에 미스터트롯 진자리를 꿰차며 사랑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임영웅 씨가 잘나가는 스타가 됐다는 건 삼척동자도 아는 일인데 과연 얼마를 벌고 있을까 궁금하시죠? 스타의 인기를 알 수 있는 지표는 바로 광고입니다. 몸값이라고 하죠. 임영웅 씨의 인기가 정말 대단하다는 걸 체감할 수 있는 게 바로 광고 시장인데요. 광고 관계자에게 물어보니 임영웅 씨는 일 년 기준에 약 삼, 사억의 출연료를 받는다고 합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사실상 신인임을 감안하면 파격적인 계약이라고 합니다. 광고 이력이 없는 연예인이 단번에 삼, 사억의 몸값을 책정받는 것이 매우 드문 일이라는 겁니다. 올해가 지나기 전에 플러스 알파가 붙어서 몸값이 더 높아질 것이라는 관계자의 전언입니다. 임영웅 씨가 진이 되면서 상금 일억 원과 함께 쌍용자동차에서 지포 렉스턴을 선물 받았는데요. 현재 모델로도 활동을 하고 있죠. 놀라운 건 임영웅 씨가 이 차를 소개하는 영상이 공개된 후에 이 차의 판매량이 무려 전월 대비 육십일 퍼센트나 증가했다는 겁니다. 임영웅 셔츠라고 불리는 한 옷 브랜드는 삼 주 만에 매출이 오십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임영웅 씨는 지금 뭘 해도 잘 되는 것이죠. 현재 임영웅 씨가 모델로 활동 중인 브랜드는 자동차, 의류뿐 아니라 피자부터 화장품까지 열두 개 정도입니다. 현재 협의 중인 광고도 있으니 임영웅 씨가 광고로 얼마를 벌었는지 또 얼마를 벌지 대충 계산이 되시죠? 또 임영웅 씨는 유튜버로도 활동 중인데 구독자 수가 현재 육십만 명 정도입니다. 유튜브 통계에 따르면 임영웅 씨의 유튜브 수입은 최소 일천만 원에서 최대 일억 칠천만 원이라고 해요. 정말 신데렐라가 따로 없죠. 행사 비용도 궁금하실 텐데요. 미스터트롯에 출연한 멘토들 못지않게 받는다는 전언입니다. 현재 코로나십구 때문에 공연이 줄긴 했지만 임영웅 씨의 행사 출연비가 대략 이천만 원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더 웃돌 것이라고 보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최소 광고 수입이 사십억 원, 유튜브 수입을 중간으로 책정했을 때 매달 오천만 원씩 버는 셈이고 행사 출연료까지 합하면 임영웅 씨는 거의 걸어다니는 중소기업인 셈이죠. 고생 끝에 낙이 온 임영웅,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까요?